大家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외국어 멘토 백효나입니다. 여러분, 대만 드라마 중에 想见你, 상견니 드라마 보신 분들 계시나요? 저도 상견니 정주행 했는데요. 그러던 중 대만 중국어와 중국 중국어가 똑같아요? 달라요? 라고 질문을 주셔서 오늘은 대만 중국어와 중국 대륙 중국어가 어떻게 다른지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那我们开始喽. 먼저 대만에서 쓰는 중국어를 台湾国语라고 하고 중국 대륙에서 쓰는 중국어를 汉语 또는 普通话라고 해요. 중국은 넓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방언들이 있는데요. 대만에서 쓰는 방언을 闽南语라고 해요. 대만에서 쓰는 중국어와 중국 대륙에서 쓰는 중국어의 첫 번째 차이점은 글자가 달라요. 여러분, 중국 드라마 보실 때 밑에 자막이 있잖아요. 중국에서는 简体字라고 해서 간체자를 쓰고요. 대만에서는 繁体字라고 해서 번체자를 써요. 이렇게 글자의 차이가 있어요. 두 번째 차이점으로는요. 중국에서는 특정 단어에 얼을 붙여서 얼화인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대만에서는 얼화인을 별로 쓰지 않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 꽃을 나타내는 화라는 단어를 대만에서는 그대로 화라고 하지만 중국에서는 화이라고 하거든요. 또 다른 예로 완이라는 놀다라는 단어도 대만에서는 완이라고 하지만 중국에서는 왈이라고 하고요. 어디라고 할 때도 대만에서는 나리라고 하지만 중국에서는 나이라고 해요. 얼화인은요, 중국의 북부지방에서 주로 쓰는 표현이고요. 중국의 남부지방에서도 얼화인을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대만도 중국의 남쪽에 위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화인을 많이 쓰지 않아요. 세 번째 차이점으로는요, 중국에서는 쭈, 추, 쉬, 을 라고 해서 혀를 말아서 내는 소리, 즉 권설음을 강하게 내는 편이에요. 하지만 대만에서는 권설음이 있기는 있지만 그렇게 강하게 발음하지 않아요. 네 번째 차이점으로는요, 발음 표기법이 달라요. 대만에서는 주음부호를 사용하고 중국 대륙에서는 한어병음을 사용해요. 중국의 한어병음은 알파벳으로 표기하는데 대만의 주음부호는 어떤 특정한 형태 모양으로 표기를 해요.
마지막으로 대만에서 쓰는 중국어와 중국 대륙에서 쓰는 중국어의 차이점은 대만에서는 어기조사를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어기조사는 문장의 맨 끝에 위치하여 어떤 특정한 의미를 나타내지는 않지만 부드러운 말투를 나타내요. 그래서 어기조사를 많이 붙여서 말하게 되면 더 애교스럽게 들릴 수 있어요. 저도 대만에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지만 중국어 공부를 시작할 때 대만 드라마 중에 流星花园, 유성화원이라는 드라마를 보게 되었거든요. 그 드라마에서 양정린, 양승림이라는 배우가 너무 좋아서 그 배우가 나왔던 드라마를 모두 찾아서 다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대만 드라마의 영향으로 제 말투에도 의도치 않게 어기조사를 많이 붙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저는 북경에서 공부했던 적이 있는데요. 당시 제가 중국어를 하면 대만에서 왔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어기조사를 어떻게 쓰냐면요. 예를 들어 厉害哟, 不会啦, 哪有啊, 我们下次见喽 이런 식으로 말 끝에 어기조사를 붙이는 거예요. 자, 오늘은 대만에서 쓰는 중국어와 중국 대륙에서 쓰는 중국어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정리해보자면 대만 중국어와 중국 중국어의 큰 차이점은 없다. 그래서 의사소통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중국에서는 혀를 말아서 발음하는 권설음과 얼화인을 강하게 발음하지만 대만에서는 발음하지 않는다. 대만에서는 어기조사를 많이 사용하지만 중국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대만에서 살았던 적은 없지만 대만 드라마 광팬으로서 중국 중국어와 대만 중국어를 간략하게 비교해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我们下次见喽. Bye!